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꿈과 낭만이 가득한 어디로 오늘은 여러분들을 모실까요? 방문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다육이를 좋아하시거나 다육이 없으면 안 되시는 분들, 마음속에 화가 많으신 분들은 시간과 정성을 그리고 노력을 함께하여 만든 조아다육농장 영상을 보시면서 모두가 안구정화하세요. 다 함께 보시죠. 홍상. 이제부터 시작이죠. 이제부터 다육이들이 곱게 시즌을 맞이합니다. 다육이 매니아님들은 농장에 가시면 필요한 아이들만 쏙쏙 뽑아서 쇼핑을 잘 하시겠지만, 초보 다육맘들은 다육이 농장에 한 번, 두 번, 세 번 방문하실 때마다 다육이 느낌이 많이 달라요. 같은 홍상이라도 얼굴 크기, 그리고 아이의 이 물누름, 잎장의 크기 등등에 따라 가격이 달라집니다. 인기 많은 아이죠? 샴페인 느낌이 나는 샬롯. 신비한 모험과 꿈과 낭만이 함께하는 다육이 농장, 여러분께서 보고 계십니다. 농장에서 찍어서 급하게 편집을 하고 올리다 보면 오타 실수가 간혹 있어요. 찾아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테슬라타. 조아다육농장은 택배 가능한 매장이에요. 조아다육농장에 전화로 문의하세요. 이 아이는 이런 색, 저 아이는 저런 색. 그렇기 때문에 모든 다육이들이 매력이 팍팍 넘치죠. 추비립스. 집에서 키우면 이런 컬러가 안 나와요. 농장의 다육이 느낌이 집에 가면 안 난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밖에서 사 먹는 밥이 더 맛있는 그런 느낌? 건프로가 추천하는 샴페인. 습도가 높지 않고 햇빛이 적당하며 바람이 있어야 하는 다육이 키우기 좋은 조건이 바로 농장의 조건이잖아요. 그래서 노지에서 키운 다육이들이 더 이쁘기도 하고요. 하트 시그널. 콜로라타. 샴페인, 건배, 장미 원령, 라울, 석연화 금, 이런 아이들 매장에서 세일 중이에요. 샴페인. 오늘도 다육이 영상을 핑계삼아 건프로는 또 샴페인을 구입합니다. 음, 아, 아, 아. 택배 가능 매장 조아다육농장에 전화로 주문하세요.
화이트 미니마. 시원하게 다육이 가격 오픈되는 다육이 영상 권프로 다육이 채널입니다. 이천이십 년 에프더블유 다육이들 구경하세요. 아이보리, 베이비핑거, 피치스 앤 크림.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했잖아요. 베이비핑거 너무 이쁘죠? 본격적으로 색이 변하기 시작하네요. 부담 없이 추천드려요. 아이시그린. 아이시그린. 보통 가격이 저렴하니까 가까운 다육이 농장에 가셔서 아이시그린 구입해보세요. 색이 이쁘게 물드는 아이들 중에 대표적인 아이죠. 아이시그린. 금액도 착하고 물드는 것도 빠른 아이, 루신다. 잎장은 통통하지만 잎장은 뾰족하고 통통한 아름다운 루신다. 아르제. 온 집안에 다육이 느낌을 살려주시면 기분 전환도 되고 활력도 되고 아주 좋아요. 블링크스 블루. 댓글은 시원하게 다시는 분들 계시던데 재밌어요. 재밌게 잘 읽고 있어요. 관심 감사합니다. 리프 샤리스. 다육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즐겁게 보고 계신 많은 구독자 가족님들 감사해요. 백토이. 솜털이 뽀송뽀송 이 토이 종류 아이들도 몇 가지 되더라고요. 백토이, 금토이, 민토이, 기타 등등. 민토이. 힐링되는 다육식물 키우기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큐빅 프로스티. 잎장이 하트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큐빅 프로스티. 스카이 로즈. 끝도 없는 갯벌 체험. 도대체 그 끝도 없는 갯벌에 왜 이렇게 걸어다니는 건지, 어디까지 걸어갈 작정인 건지 정말 아이들의 체력은 끝도 없더라고요. 주말 저녁은 무슨 반찬으로 식사하셨나요? 블랙마리아. 우리 왕언니들한테 여쭤봐야지. 미숫가루요. 미숫가루 방앗간에서 사는 게 맛있어요. 아니면 시원한 미숫가루 요즘에 카페에서도 많이 팔긴 하는데 너무 더워서 그런지 옛날 어렸을 때 엄마가 타주시던 얼음 둥둥 띄운 시원한 미숫가루 생각나네요. 환엽 다사랑. 즐겁고 가볍게 재밌게 그렇게 다육이 영상을 만들고 싶은 게 건프로의 바람이에요. 다육이에 관해 틀린 정보 드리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있어요. 농장에 방문할 때마다 매일 여러 가지 팁을 배워가죠. 농장 방문한 횟수가 꽤 기니까요. 스와베오렌스철화. 알면 알수록 어려운 다육세계. 본격적으로 몸매를 뽐내는 아이죠. 오렌지먼로. 보고 계신 영상은 조아다육농장 영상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얼굴들이 있어요. 막상 농장에 오면 또 다른 아이가 꽂힌다니까요. 참 신기해요. 다육이 농장. 묵은둥이다육이. 이런 아이를 보고 삼천 원, 오천 원짜리 다육이들을 구입하죠. 먼로 이 두짜리예요. 인천시 남동구 도림동 오백오십오 다시 이 번지. 다육이 농장에 가면 묵은둥이 아이들이 이쁜 화분에 이렇게 있어요. 본격적으로 지금부터 몸매 자랑을 하는 다육이들이죠. 이렇게 귀엽고 이쁜데 어떻게 안 살 수 있어요? 여기도 이쁘고 저기도 이쁘고 너무 이뻐서 안 살 수가 없잖아요. 신나게 바닷가에서 놀고 편집하는데 땅꼬마가 저를 혼자 두질 않네요. 집에 손님이 방문하면 귀하게 대접하듯이 권프로 다육이 영상에 오신 분들 정성스러운 댓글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드려요. 이런 이런 오늘 영상 죄송합니다. 핑크 샴페인.
원종 에보니, 프랭크. 우리 집 프랭크와 이렇게 색감이 달라 하실 때는 농장과 집의 조건이 다르기 때문이다 생각하세요. 반짝반짝 빛나는 다육이들이요. 이렇게 빛이 나는 다육이들 보면서 여러분 모두 흥하세요. 대박나세요. 즐겁게 영상 보고 가시면 권프로는 만족해요. 메비우스. 시원하게 에어컨 풀 가동하고 영상 보시니까 재미있으시죠? 샴페인 아니죠? 샴페인 느낌만 나는 샬롯. 제가 늘 말씀드리죠. 같은 이름 아래 똑같이 생긴 얼굴의 다육이는 없다. 요즘은 환엽이 대세죠. 환엽 에보니. 오늘 건프로와 다육이 농장 데이트 어떠셨어요? 다육이 농장 가실 때 이 정도만 알고 가시면 쇼핑에 성공! 직접 농장에서 보여주는 다육이 영상. 다육이 쇼핑하러 가기 전에 꼭 봐야 하는 필수 영상. 에데릴라의 주말은 또 이렇게 끝나는군요. 그럼 다육이를 사랑하시는 우리 여러분들, 다육이 문의하실 때 위에 번호로 전화하세요. 길게 보내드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